넷, 셋, 둘,
물약도 준비. 물약은 지금. 어, 선포하시면 안 돼요. 왜 이렇게 기본적인 실수를.
충격파. 잠시 후 광역 피해.
헤이르님 깃.
오늘 해제 좀 봐주세요. 해제. 돌풍 삼 초 전 아트리간으로, 아트리간으로.
잠시 후 광역 피해.
램드보다 앞에 가시면 안 돼요. 깃, 깃, 근들분들 돌아요. 근들분들은 그냥 무조건 뒤만 잡으시면 돼요. 같이 깃 맞으시면 안 됩니다.
중첩 높음.
돌풍이 이제 곧 끝나거든요. 슬슬 벨라크 넘어가셔야 돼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오늘 빠져주세요. 분신님, 투블님, 기차님 다. 조금만 천천히 해제 부탁드립니다.
넷, 딜 중지.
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. 계속 이동.
하나,
어차피 다 확인하시고 빠지시니까 조금만 빠지는 거 보고 해제 좀 해주시면 감사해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장달님 지금 들어가실게요.
저 깃이다.
장달님 지금 들어가세요.
충격파.
구슬 좀 주세요.
해제 감사합니다. 자, 돌풍이 팔 초 정도 남았어요. 차단 좀 봐주시고요. 벨라크 원딜분들 벨라크 차단 좀 봐주시고 파편 조금만 빼주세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바닥 위치. 파편 대상자
폭님 깃, 폭님 깃.
저 들어갔다 올게요.
장달님 후다닥 나와주시고요.
충격파. 잠시 후 광역 피해.
쫄 잡아요 여러분. 쫄. 양서 설치류님 나오시고 설치류님 대상이에요.
넷, 셋, 넷, 셋, 둘, 하나,
피하시고. 깃선님
해제, 해제, 해제. 아, 코코.
천찬 올리세요. 나오자마자 천찬, 나오자마자 천찬.
잠시 후 광역 피해.
여러분 쫄 잡아요. 쫄. 삼이님 전부 올릴게요.
충격파.
삼이님 전부 좀 올려주세요. 호돌님 들어가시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설치류님, 아이고 죽으셨구나.
충격파.
콜님 깃.
잠시 후 광역 피해.
투타겟이에요. 그때 좀 딜 좀 빡세게 좀 해주세요.
넷, 셋, 둘, 하나.
뼈톱입니다. 뼈톱.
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.
딜 중지.
계속 이동.
노동님 오숙. 나오셔서 오도 바로 올리시면 돼요. 나오셔서. 생석이랑 다 드세요. 생석. 생석 확인 좀 해주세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생석 확인. 벨라카 차단도 보셔야 돼요. 깃 끝까지 저주 봐주시고.
충격파. 잠시 후 광역 피해.
하민님 사람 많은 쪽 근들 쪽에다가 정보토 좀 깔아주세요.
충격파.
생석 좀 확인해 주시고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벨라크로 와주세요. 벨라크 여러분 벨라크로.
넷, 셋, 넷, 셋, 둘, 하나.
벨라크로 마무리할게요. 냄드만 미시면 돼요.
나 그런데 안 나가고 생각할게요.
벨라크만 치시면 돼요. <gasps> 바루님 구사오 요람 축하드립니다. 우와. 킹왕짱이네요. 킹왕짱.